Sing, sing life.
네, 안녕하세요. 싱싱라이프의 자니
윤혜승.
윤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한번 댄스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그 댄스 대학교에 다녔습니다. 아, 네. 4년제 대학은 아니고요. 평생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대학교의 이름은 사교댄스 대학교. 그래서 네. 그 서울 저기 그 대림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학교는 교장 선생님이신 조복동 교장 선생님에게 제 와이프가 몇 개월간 배웠습니다. 저는 그리고 온라인으로, 온라인 학생으로 배웠습니다. 참 그 대학교답게 물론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사교 댄스를 가르쳐 주시지만 이 그 사교 댄스 대학교는 참 정말 체계적이고 참 정석을 우리 조 교장 선생님께서 잘 가르쳐 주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와이프는 제 그 와이프가 몇 해 전에 네, 한 몇 개월 서울에 머물 기회가 있어가지고 그때 배우게 됐습니다. 네. 우리 이 기회에 우리 조복동 교장 선생님한테 인사 한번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 교장 그 웹사이트 이름은 dance119.co.kr입니다. 자, 그 유튜브 설명란에 이렇게 붙여놓도록 하고요. 교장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12가지 기초 기본 스텝이 있습니다. 네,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저씨 나 밥을 먹었지. 그 아저씨 내 가락질 보고 뭐라 그래. 하지만 난 이게 좋아 편해. 밥만 잘 먹지 나는 나예요. 상관 말아요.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 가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사람들을 무식하지 말아요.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내게서 내 사는 세상이에요. 자신을 만들어봐요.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춤을 춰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춤을 춰봐요. 이렇게. 동수가 이뻐야는 빡빡 밀어요. 수가 안 이뻐도 빡빡 밀어요. 그러나 주위 사람 내 머리를 보면 한마디씩 하죠. 옆집 아저씨 반짝 대머리 앞머리로 소갈머리 감추려고 했어요. 억지로 했어. 긴 머리 약간 무슨예요. 주지 마요. 빡빡 밀어요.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사람들은 의식하지 말아요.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내게서 내 사는 세상이에요. 자신을 만들어봐요. 노래하고 싶을 때는 노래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노래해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노래해봐요. 이렇게. 거칠은 들판으로 달려가자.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살고 있는 전동 너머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아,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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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아, 아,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어때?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가면서 해야지 머리에 안 붙어. 그러면 내가 계속 하니까.
바라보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손 좋아. 피아노처럼. 하나,
아저씨 나 밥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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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이게 너무 이쪽으로 가서 내가 불편해. 이 정도로는 와야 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끝났어. 오케이? 그러니까 당신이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여기를 본다고 생각해, 항상. 그래야지 내가 이 부딪히지 않냐고. 응? 끄지 말고 그냥 해.
그 끝에가 좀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혼자 한번 해봐. 여기서 됐잖아. 여기서 이렇게 됐잖아. 셋, 하나, 둘, 셋, 자, 셋, 넷 다음에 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돌면서 손을 가지고.
어, 어. 여보세요?